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캠핑과 차박 등 각종 레저 활동은 물론 일상적인 비즈니스 활동을 하실 때에도 다목적으로 활용하기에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대한민국 1등 중형 SUV 올뉴쏘렌토 디젤 2.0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5인승 등급 준비했고요. 네, 이 차량은 8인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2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양통풍 시트 등 기본 옵션에 충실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2017년 2월에 첫 등록이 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7만 6천 킬로로 다소 높은 주행거리 때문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차량입니다. 네, 성능 점검표 보시는 것처럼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엔진 하체 부분 미세누유조차 없이 올 양호 판정을 받은 너무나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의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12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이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색상은 호불호가 없이 너무나 깨끗한 색상이죠. 너무나 깔끔한 화이트 바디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 역시 완벽하게 상품화를 마쳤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광이 너무나 예쁘게 잘 살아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전면부에 위치한 프로젝션 타입의 헤드램프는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없이 A급인 컨디션 너무나 예쁘고요. 위쪽에 LED daylight, 만족스러워요. 자, 아래쪽에 위치한 안개등 역시나 고지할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자, 범퍼 앞쪽 하단 부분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A급인 컨디션 좋습니다. 자, 전면부에 위치한 라디에이터 그릴 보시면요. 기아자동차의 시그니처 마크인 tiger nose 그릴이 입체적인 도트 패턴과 더불어 굉장히 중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쪽 헤드램프 역시나 A급인 컨디션으로 너무나 좋고요. 자, 차량의 측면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 텐데요. 이 앞쪽 보시면은 살짝 쿵 미세한 문콕 자국이 있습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앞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있습니다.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자, 측면 썬팅 상태 앞쪽, 뒤쪽 스크래치 하나 없이 너무나 깨끗하고요. 필러 부분도 관리 상태 좋네요.
자, 올뉴쏘렌토 운전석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자, 마감재 상태 너무나 고급스럽죠. 우드 그레인과 메탈 크롬, 그리고 전체적인 블랙 컬러가 조화로워요. 깨끗합니다. 근데 안쪽에 시트 상태 보시면요, 쿠션감은 너무나 잘 살아있는 모습, 좋아요. 오, 쿠션감 좋죠. 엉덩이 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찢어진 자국이 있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복원을 해 놓겠습니다. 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시트 옆쪽 보시면은 시트 조절 레버 잘 부착되어 있고요. 요추 받침 기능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의 외관 도어부터 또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아주 미세한 문콕 자국이 옆에서 자세히 보아야만 보일 정도예요. 하나 있고요. 자, 뒤쪽 도어까지는 깨끗합니다. 자, 리어 휀다, 관리 상태 좋고요. 자, 뒷타이어 상태 80% 정도로 많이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스크래치 하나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올뉴쏘렌토 리어 램프, 디자인 너무나 멋있죠. 예쁩니다. 자, 고질 부분 없고요. 자, 리어 썬팅 상태 기포 하나 없이 A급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자, 도어 쪽 깔끔하네요. 네, 저희 중고차 마켓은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스크래치가 잘 나는 플레이트 부분도 깨끗하죠. 만족스러워요. 자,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올뉴쏘렌토 트렁크 내부 모습인데요. 역시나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중형 SUV답습니다. 공간성 너무나 좋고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깨끗해요. 자, 매트를 드러내시면요. 앞쪽으로 넓고 깊은 언더 트레이 공간, 그리고 뒤쪽에도 언더 트레이 공간이 있어서 잘 사용하지 않는 짐들은 보관하시면은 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당연히 2열 폴딩이 가능하고요. 레버를 살짝만 젖혀주시면은 너무나 간편하게 폴딩이 되는 모습이에요. 공간성 너무나 좋죠. 캠핑과 차박 등 각종 레저 활동은 물론 일상적인 비즈니스 활동을 하실 때에도 큰 짐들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입니다. 사용감 다시 봐도 깨끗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동승석 쪽 리어 램프, 고질 부분 역시 없고요. 자, 리어 휀다에 조금 길게 문콕이 있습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뒷타이어 상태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깨끗합니다. 자, 측면 썬팅 상태는 좋아요. 자, 사이드 미러와 리피터 부분도 고질 부분 없고요. 자, 뒤쪽 도어 깨끗합니다. 자, 앞쪽 도어, 프론트 휀다까지 관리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상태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휠은 내짝이 다 깨끗합니다. 좋아요. 자, 화이트 바디에 너무나 매력적인 디자인이죠. 올뉴 쏘렌토 외관 상태 꼼꼼하게 체크해 보셨는데요. A급 컨디션으로 너무나 좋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계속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올뉴 쏘렌토 디젤 2.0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5인승 2열에 탑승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 주세요. 영상으로 봐주시면서 마감재 상태 그리고 전체적인 컨디션 같이 봐주세요. 너무나 좋죠. 깨끗합니다. 자, 손잡이 쪽 보시면은 올겨울 우리 가족들 따뜻해야 되겠죠. 열선 시트 기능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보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패밀리카임에도 혼자 타고 다니신 게 아닌가 할 정도로 시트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쿠션감 <laughs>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2열에서는 가장 많이 앉는 동승석 뒷자리임에도 착좌감 너무나 좋습니다. 쿠션 잘 살아있고요. 또 쏘렌토는 2열의 넓은 거주성을 자랑하잖아요. 이 넓은 공간성에서 나오는 여유 있는 헤드룸 공간 그리고 legroom 공간 같이 봐주시고요. 자, 센터 쪽 보시면은 에어 벤트 잘 구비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은 USB 충전 포트 그리고 12V 시가잭 파워 아울렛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적당한 높이와 넓이의 armrest 잘 자리 잡고 있고요. 적당한 크기의 컵홀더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해요. 시트 상태, 필러, 도어 트림까지도 깨끗합니다. 만족스러워요. 자, 1열은 2열보다 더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1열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올뉴 쏘렌토 디젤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5인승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엔진 소리부터 꼼꼼하게 체크해 볼게요. 이 디젤 엔진의 이 초반 스타트 펀치력은 언제나 들어도 기분이 좋죠. 그 뒤에 오는 정숙성, 핸들 떨림 하나 없습니다. 좋아요. 자, 핸들 상태 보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핸들 커버를 또 예쁜 거를 장만을 해 두셨고요. 자, 핸들의 좌측 보시면은 각종 미디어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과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우측으로는 차량의 각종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트립 버튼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있습니다. 자, 전면 클러스터 쪽 보시면요. 중앙에는 와이드한 TFT LCD 모니터 구비되어 있고요. 양 옆으로는 시인성과 직관성이 굉장히 좋은 슈퍼비전 계기판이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차량의 우측으로 가셔서 차량의 센터 쪽 보시면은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이 위치해져 있는데요. 화질 너무나 좋죠. 깨끗해요. 자주 사용하는 버튼들은 좌우 배열로 굉장히 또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또 중요하잖아요. 잘 나오는지 체크해 볼게요. 화질 너무나 좋습니다. 가이드라인까지도 잘 움직이는 모습이고요. 자, 그 아래쪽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면은 공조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시스템 버튼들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은 운전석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동승석의 열선 통풍, 양통풍 시트까지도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 아래쪽 보시면은 쏘렌토답게 굉장히 넓고 깊은 수납함과 함께 12V 시가잭 파워 아울렛 2구 그리고 AUX USB 포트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기어 박스 보시면은 전체적인 사용감 깨끗합니다. 자, 버튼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stop and go 위치해져 있고요. 자, 우측 보시면은 적당한 크기의 2구 컵홀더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컨디션 어디 하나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해요. 필러 부분도 대시보드도 깨끗합니다. A급 컨디션 좋아요. 자, 전면 유리 보시면은 전차주분께서 썬팅도 알맞게 해두셨고요. 추천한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실내 컨디션, 외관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다만 키로수가 좀 높죠. 그 덕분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차량입니다. 자, 놓치지 마시고요. 자, 나가서 남은 정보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준비한 올뉴쏘렌토 디젤 2.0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5인승 저랑 같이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떻게 만족스러우셨나요? 높은 키로수가 무색할 정도의 엔진 소리는 파워가 넘치면서도 부드러웠고요. 실내와 외관의 A급 컨디션으로 정말 좋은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마켓에서 1250만원, 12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께서는요, 저쪽에 보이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마음마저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중고차의 기준, 중고차 마켓의 박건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